오늘은 분갈이를 해야 되는 날인데 분갈이 할 게 조금 많거든요. 이제 제가 며칠 전에 농장도 다녀오긴 했고, 그리고 오며 가며 식물 사온 게 몇 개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분갈이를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의 분갈이 라인업, 이거는 구아바나무, 이거는 알리고무나무, 요거는 몬스테라, 얘는 무화과나무, 저기 뒤에 있는 거는 고무나무입니다. 일단 고민이 구아바나무인데 지금 수형이 약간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요걸 없애서 이렇게만 가지치기를 해서 키울지, 아니면 그냥 얘까지 같이 이렇게 키울지. 여기도 뭔가 가지가 엄청 많아가지고 가지치기를 해줘야지 얘가 더 잘 자랄 것 같아요. 그럼 요거는 삽목하면서 가지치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몬스테라는 여기 밑에를 보시면 구멍에서 이렇게 뿌리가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튀어나오는 거는 이 화분이 이 식물에 비해서 작다라는 뜻이어서 이사를 시켜줘야 돼요. 왜냐면 식물 크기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커서도 안 되고 너무 작아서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꼭 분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리고무나무인데 이거는 아예 이 포트에 하려고 딱 자리를 잡아놨어요. 지금 요만한 건데 여기에 딱 하면은 예쁠 것 같아서. 이 고무나무인데 이거는 제가 어제 이마트 갔다가 세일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잎사귀도 엄청 싱싱하고 어디 벌레 먹은 데나 상처난 데가 하나도 없는 걸로 골라가지고 왔습니다. 이 흙은 제가 저번에 농장 갔을 때 사온 흙이고, 이게 거의 실내외용으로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흙이라고 해서 샀고, 그러면 분갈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안에다가 만석을 충분히 깔아줘요.
그리고 식물을 식재할 때는 이 화분이랑 이 식물의 이 뭐라고 해야 되지? 비율을 잘 생각해 줘야 돼가지고 이게 너무 화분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이렇게 이 전체적인 균형을 잘 봐줘야 됩니다. 이 구아바 나무는 고양이한테 해롭지 않은 식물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렸을 때는 몬스테라도 잎을 막 뜯었는데 고양이한테 독성이 있어서 위험한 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식물을 집으로 들이실 계획이라면 미리 식물 들이기 전에 이게 동물한테 해로운 식물인지 독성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시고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게 식물 물을 주게 되면은 위로 흙이 붕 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넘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이 위에까지 흙을 높게 쌓지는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구아바 나무는 분갈이 끝. 이거는 알리고무나무인데 여기 아트스톤 화분 검정색에 이렇게 식재를 할 예정입니다. 이 아트스톤 화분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화분 안쪽에 판이 있어요. 이렇게 물구멍이 있어서 한 요 정도의 물을 보관할 수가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가 물을 보관해서 저면관수로 이제 아래에서 위로 물을 흡수를 시켜주는 건데, 이게 물이 약간 밖으로 안 빠지면은 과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 마개가 있어서 이거를 열면은 이쪽으로 물이 다 빠져요. 근데 이거를 담아두면은 완벽하게 저면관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선택에 따라서 아예 빼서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막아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화분은 만약에 이걸 막아서 사용했을 때는 화분 받침이 필요가 없는 화분이에요. 왜냐면 밑으로 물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밑에 난서 깔아주고 여기에 분갈이 흙 담아주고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플라스틱 포트는 이렇게 뺄 때 그냥 확 빼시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주물주물주물 하면은 이 흙이 부드러워지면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쏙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뿌리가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봤을 때 딱 삐뚤어 보이지 않도록 화분의 중앙에 올 수 있도록 잘 식재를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짜잔. 어제 길 가다가 요 사랑초를 팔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요 사랑초를 키워보고 싶었는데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집에 오는 길에 사왔습니다. 오늘은 요거 분갈이 해야 되고요. 짠! 그리고 이거는 어제 택배로 왔는데 휘커스움베르타라는 식물이에요. 이게 일명 깻잎이라고도 불리는데 이렇게 하트 잎이 깻잎 모양으로 크게 나 있어요. 이렇게 분갈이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너무 예쁜데? 이렇게 진짜 현무암 같아. 사랑초는 해를 좋아한다고 해서 이렇게 베란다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휘커스움베르타는 여기다가 자리를 잡았어요. 이게 플라스틱 화분인데 모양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가 각이 12각이어가지고 예쁜데 이렇게 또 하니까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저번 주에 분갈이 했던 구아바나무인데 얘도 해를 하루에 5시간 이상은 봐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안방에 놓으려고 했는데 거기는 아무래도 반음지여가지고 여기가 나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얘도 저번 주에 분갈이 했던 건데 고무나무는 이쪽으로 옮겼어요. 그래도 수키가 고무나무는 안 건드리더라고요. 약간 잎사귀가 뾰족한 거는 건드리는데 요런 거는 안 건드려가지고 그래도 안전합니다. 그치 수키?